안녕하세요. 보헤미안 아재입니다. 요즘 밤에 누워도 쉽게 잠이 안 오고 새벽에 자꾸 깨는 분들 많으시죠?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한 거 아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잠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수면의 질이 떨어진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육십 대, 칠십 대 시니어 분들을 위한 숙면 비법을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들어보시면 오늘 밤부터 달라지실 겁니다. 일. 왜 나이 들면 잠이 잘 안 올까? 예전에는 베개만 대면 금세 잤는데 요즘은 누워도 눈만 말똥말똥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첫째, 호르몬 변화입니다. 숙면을 부르는 멜라토닌 호르몬은 이십 대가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가 되면 절반 이하로 줄어들고 칠십 대가 되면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듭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깊은 잠이 어려워지는 거죠. 둘째, 체온 변화입니다. 사람은 잠이 들기 직전에 체온이 살짝 떨어지면서 뇌가 이제 잘 시간이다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체온 조절이 잘 되지 않아 이 과정이 매끄럽지 않습니다. 셋째, 근육 감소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수면 호르몬도 원활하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몸은 피곤한데 뇌는 깨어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넷째, 걱정과 불안입니다. 은퇴 후에는 오히려 잡생각이 많아지고 밤마다 내일은 뭘 하지? 건강은 괜찮을까? 같은 고민 때문에 머리가 쉴 틈이 없습니다. 이. 꿀잠은 아침부터 준비된다. 많은 분들이 잠은 밤에만 신경 쓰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꿀잠은 아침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아침 칠 시에서 구 시 사이 햇살을 삼십 분만 받아보세요. 햇빛을 받으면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세로토닌은 저녁이 되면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우리 몸을 숙면으로 이끌어줍니다. 햇빛 쬐는 게 어렵다면 가볍게 집 앞을 산책하거나 베란다에 나가서 신문을 읽는 것도 좋습니다. 나는 햇빛 알레르기가 있어서 오래 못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손이나 얼굴만 잠깐이라도 쬐어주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삼. 저녁 식단 관리가 숙면의 시작. 잠을 잘 자려면 저녁에 먹는 음식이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도움이 되는 음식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나나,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 상추, 따뜻한 카모마일 차는 숙면에 좋습니다. 이 음식들에는 멜라토닌을 만드는 성분이나 근육을 이완시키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커피, 홍차, 녹차처럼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두세 시간 동안은 눈이 말똥해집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술 한잔하면 잠 잘 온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새벽에 깨게 만들어서 오히려 수면 질을 떨어뜨립니다. 또한 매운 음식, 짠 음식은 속을 자극해서 숙면을 방해합니다. 사. 침실 환경 최적화. 잠은 환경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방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맞추어 주세요. 빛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암막 커튼이 있다면 좋고 없다면 안대 하나만 써도 숙면 효과가 큽니다.
또 너무 조용하면 오히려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잔잔한 빗소리, 파도 소리, 선풍기 돌아가는 소리 같은 백색 소음을 활용해 보세요. 마치 자연 속에서 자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오. 전자기기 멀리하기. 많은 분들이 티비를 보다가 또는 스마트폰을 만지다가 그대로 주무시는데요. 이 습관이 숙면을 가장 크게 방해합니다. 전자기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에게 아직 낮이다라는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결국 밤이 되어서도 뇌는 깨어있게 되죠. 잠자기 최소 두 시간 전에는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그 시간에는 종이책을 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 특히 역사책이나 여행 에세이처럼 차분한 내용의 책이 더 도움이 됩니다. 육. 걱정 떨치기. 잠 못 드는 진짜 이유. 사실 많은 분들이 밤에 잠을 못 이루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걱정입니다. 아침에 병원 갈 일, 손주 학원비, 건강검진 결과 같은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죠. 이럴 때는 머릿속에서 맴도는 걱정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오늘의 걱정 세 가지, 그리고 내일 꼭 할 일 한 가지를 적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일 하면 된다 하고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또 호흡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멈췄다가 팔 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이걸 세 번만 반복해도 긴장이 풀리고 몸이 이완됩니다. 칠. 숙면 지압법 십 초 수면 스위치. 이제 가장 효과적인 방법, 바로 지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시니어 분들께 해드려서 효과를 본 방법이기도 합니다. 첫째, 손목 안쪽을 눌러주세요. 이곳을 신문혈이라고 하는데 불안감을 낮추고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둘째, 귀 뒤 움푹 들어간 곳을 눌러주세요. 안면혈이라고 부르는데 뇌의 긴장을 풀어주고 머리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셋째, 목 뒤 근육 사이를 지그시 눌러주세요. 풍지혈이라고 부르며 혈액순환을 도와 머리를 맑게 합니다. 넷째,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곳을 눌러주세요. 용천혈이라고 하는데 체온을 내려주면서 숙면을 유도합니다. 이 순서대로 하루 오 분만 해보세요. 잠이 안 오던 분들도 어느새 꾸벅꾸벅 졸게 됩니다. 팔. 체질별 맞춤 팁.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맞춤법도 다릅니다. 열이 많은 분들은 차가운 물에 발을 십 분 정도 담그거나 시원한 베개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몸이 찬 분들은 따뜻한 물에 족욕을 십오 분 정도 하거나 생강차 한 잔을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잠이 잘 옵니다. 구. 마무리. 여러분, 잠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밤에 잘 자야 낮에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습관과 지압법 꼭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 정보를 가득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밤 꿀잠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